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불금이네요. 금요일이 돌아오면 여러분 다 설레이지요? 예. 오늘 저도 이제 홍천에 있는 이제 자그마한 시골 학교에 강의를 가거든요. 저번에 제가 운전하면서 이제 그 찍었던 영상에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안전띠가 보이지 않는다고 이제 지적을 해주셔가지고 안전띠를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데다 이렇게 놨잖아요. 저는 어, 운전할 때 여기가 막 불편해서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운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전띠가 안 보였는 건데, 예, 고속도면은 이렇게 뭐 영상 찍기도 불편하고 그렇죠. 이제 시골은 이렇게 한적한 동네니까 벌써 이게 어 홍천강 이쪽을 지금 이게 달리면서 보니까 주말 때문에 캠핑을 미리 나오셨는지 모르겠는데 벌써 텐트들 치고 캠핑하려고 나온 사람들이 예, 많습니다. 네, 오늘 강의하는 한서중학교입니다. 이 한서중학교는 그 남궁옥 선생님의 이렇게 예, 그 반신상이 여기 다 있네요. 이분이 바로 우리나라의 무궁화 꽃을 예, 전파하신 예, 남궁옥 선생님입니다. 무궁화 꽃은 우리나라 꽃이잖아요. 이 나라꽃 무궁화의 위상을 높이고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고자 이천십구 년에 이제 이렇게 어, 무궁화 명소로 홍천군이 선정을 한 이 무궁화 이 기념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공원처럼 아름답게 잘 되어 있는데, 바로 남궁옥 선생님께서 이 묘곡 학교를 설립하시고 이 학교에서 무궁화를 온 나라에 이렇게 나무 묘목을 예, 전파하신 그런 분이신 거죠. 남궁옥 선생님은 그 조선 철조왕이 십사 년 재임 기간에 태어나셔가지고 일제시대에 사셨던 분이세요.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이제 돌아가셨는데 저희 아버지가 마침 삼십구 년도에 이제 군위군에서 이제 징용 때문에 도망을 쳤던 해가 삼십구 년도거든요. 일본이 이제 엄청 많은 징용, 징병제를 강요하던 그 시절에 이제 돌아가셨던 분이신데, 이분이 어 당시에 황성신문사 사장으로 계시면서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이십니다. 황성이라면 우리가 벌써 노래, 일제 때 그 노래, 황성예터에 무슨 뭐 이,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예, 노래를 제가 구체적으로 모르겠지만, 예, 황성신문사 사장이면 그때 꽤나, 예, 큰 신문사의 사장으로 계시면서 모곡 학교를 설립하시고 그 모곡 학교에서 교사들과 같이 무궁화의 묘목 키워서 이제 온 나라에 이제 배포를 하신 분이시죠. 이게 다 지금 무궁화공원에 이게 다 무궁화입니다. 지금 꽃이 피는 시절이 아니라서 꽃은 없지만 진짜 꽃 피는 계절에 오면은 여기가 얼마나 아름다운 무궁화 동산이겠습니까? 예. 그래서 무궁화를 이제 나라 꽃이니까 재배해서 이제 온 나라에 이제 그 나라 꽃을 전파하는 것으로서 이제 일본 놈들한테 항거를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일본 놈들이 이걸 알고 이제 모곡 학교를 급습해 가지고 그 우리 그 남궁옥 선생님하고 교사들을 이제 체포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 팔만 주에 이제 무궁화 묘목이 있는 거를 싹 다 불태워버리고 남궁옥 선생님과 이 교사들을 이제 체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 남궁옥 선생님이 감옥에 들어가서 이제 감옥 생활을 하시다가 아프셔서 이제 나오셔가지고 이제 얼마 계시지 못하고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예, 그때 그 일본 놈들이 탄압을 받으면서 전파했던 이 무궁화 아, 꽃이 오늘날 이 위대한 대한민국이 나라꽃이 되었다는 것은 예, 정말 우리 민족의 예, 이런 독립운동가들 중에 이런 분들이 일찍이 계셨기 때문에 이 나라꽃이 일본 놈들이 탄압으로부터 지켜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오늘 그래서 이 한서중학교에 사실은 통일교육을 하러 왔는데 어, 오월이 통일교육 주간이라서 요즘에 이런 교육을 제가 많이 다니거든요. 통일교육을 하기 전에 나는 이 한서중학교 이 정교 학생들이 그 어느 학교 학생들보다도 더 무궁화의 얼이 깃든 이 땅에서 사는 학생들답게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깊이 뿌리내린 그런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통일은 우리가 늘 이야기하듯이 바쁘다고 해서 급하다고 해서 아무 통일이나 돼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음, 그 통일, 대한민국이 헌법에 있는 대로 대한민국 국민이 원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기초한 통일을 하려면 우리가 나라를 더 사랑하고 더 잘 지켜내서 우리가 원하는 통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통일을 하는데 예, 나라를 사랑하는 이 정신이 저는 참으로 기초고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한민국을 뭐 사랑하지 않고 나한테 뭐 지금 사는 게 힘들다고 불평불만을 부리고 있다가 정말 북한이 더 세져서 그들이 원하는 통일을 한다면 통일 안 하기보다 못한 거잖아요. 우리는 또다시 그런 정권하에서는 노예로 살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오늘 통일교육을 하기 전에 이 한서중학교 학생들한테 무궁화의 고장에서 사는 학생들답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 어느 학생들보다도 더 많은 그런 꿈을 가지는 그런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오늘 정교 학생이 열한 명이라는데 비록 아이들은 많지 않지만 이 아이들한테 제가 나라 사랑하는 마음 듬뿍 심어주고 갈 겁니다. 강의를 마치고 지금 예, 나왔습니다. 예. 요즘 아이들은 뭐 통일이 필요 없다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있기 때문에 통일교육이 정말 절실하고 절박한 교육이 될 수가 없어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삼십 킬로미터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인천 아이씨 방면으로
그래서 그런 지금 힘든 상황에서 우리 탈북 강사들이 통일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다니거든요.
다음 안내시까지 십 킬로미터 직진입니다.
제일 이제 그 통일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우리나라 이 뭐 학생 아이들이 아니겠습니까? 이 젊은 사람들 비롯해서 이제 뭐 사회적인 이런 예, 뭐 경제 상황이 힘들어지고 또 실제 지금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어 이렇게 많이 지금 예, 미래 사회다가 희망이 없기 때문에 애도 안 낳고 결혼도 포기하고 뭐 이런 예, 풍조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한테 이제 통일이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다가가기가 너무 힘든 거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통일이 우리 부모님들보다도 더 필요한 세대가 바로 어, 우리 아이들이 세대가 아닐까, 예, 이런 이야기를 오늘 예, 학생들한테 했습니다.
연속으로
요즘에 그 통일교육 때문에 많이 다녀보지만 정말 폐업 수준에 있는 학교들이 작년이 다르고 올해가 또 다르고 저도 이제 완전히 예, 실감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우리 한서도 전교학생이 열한 명이라는데 제가 우선 물어봤어요. 일 학년 몇 명, 뭐 이 학년은 아예 없고 삼 학년이 이제 다섯 명 있고 어, 나머지 여섯 명이 이제 일 학년 예, 학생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삼 학년 다섯 명이 졸업하면은 이제 여섯 명만 전교가 남겠네 했더니 어, 내년에 이제 두 명이 들어온다냐? 음. 그러니까 이제 학교가 너무 학교가 같지 않고 무슨 분교같이, 예, 학교 규모는 이제 크지만 분교 같은 이런 학교들이 예, 강원도 이제 구석구석에 정말 많아요. 예, 심각한 예, 우리가 저출산 시대를 정말 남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심각한 우리 집 일 같고 어, 대한민국의 절박한 문제가 지금 저출산 문제이구나 하는 거를 저처럼 이렇게 어, 학교 강의를 다니는 이제 강사들은 많이 이제 실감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어디 학교 통일교육에 들어오면 기쁘지가 않아요. 예. 왜냐하면 뭐 선생님들이나 아이들이나 이제 통일에 대해서 이렇게 예, 마음이 이미 막 많이 떠나 있는데 이런 강사가 이런 강의하러 간다면 예, 애들이 좋아할까, 선생님들 반겨줄까, 어, 이런 생각 때문에 너무 이제 예, 즐겁지 않은데, 유월 달에는 이제 또 호국보훈의 달이라서 예, 나라 사랑에 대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제 학교들에 이제 강의를 이제 많이 가는데, 북한이 이제 음, 계속 이제 도발하고 있고 강경하게 이제 나오고 전쟁하겠다고 하고 이, 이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유월 달은 또 전쟁을 북한이 일으켰던 그 달이기도 하고 해서 오히려 이제 유월이 학교들에 이제 접근하기 더 쉬운 그런 달입니다. 그래서 참 탈북민으로서 간절히 원하는 게 통일인데, 통일의 이런 꿈이, 이런 희망들이 많이 지금 침체되어 있고 어, 외면을 받고 있다는 게 어, 너무 슬프고 아픕니다. 그러나 뭐 대한민국 사회에서 살면서 에, 내가 이, 이 나라 국민으로서 어, 살아보니까 에, 느껴지는 음, 그런 생각이 아니겠습니까? 어, 뭐 당장 내 코가 석잔데 통일해서 그 많은 예, 돈들이 이제 통일 비용으로 들어가겠는데, 이런 생각을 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아이들이라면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그거 이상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 애들은 이제 미래 사회에 대한 예, 이제 돈을 어떻게 벌고 살아야 되지, 돈 벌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세상이 되니까 그런 생각을 먼저 하고 있기 때문에 돈이 들어가는 일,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예, 딱 마음에 예, 문이 지금 많이 닫혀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참 예, 안타깝습니다. 아, 저는 이게 그래도 한적한 시골길이니까 예, 도로가 이제 뭐 차도 없고 이렇게 한가하고 내가 뭐 이야기를 뭐 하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런 예, 시간을 이제 가지게 되는 거죠. 고속도로라던가 이러면 제가 이제 뭐 운전 집중하다 보면은 예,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시간도 없는데, 어쨌거나 오늘은 이렇게 공기 좋은 이 시골, 예, 홍천, 이 홍천에도 이제 홍천군의 시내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 이런 예, 곳입니다. 이런데 이제 들어와서 강의하고 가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어, 또 이번 한 주도 각자의 가정, 예, 각자의 직장에서 열심히 달려오신 어, 여러분들을 예, 응원합니다.
전방에
한 주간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예, 오늘도 이렇게 예, 짬 시간에 만든 영상이지만 찾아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예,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